반갑습니다. 오늘은 그 도어트림 앞좌석 운전석하고 조수석 도어트림 사왔습니다. 이게 어디 거냐면 아반떼 에이치디 건데 에이치디하고 내 차하고 도어 트림을 보니까 비슷하더라고. 거의 똑같다고 보면 돼요, 거의. 그래서 이 조수석은 지파츠에서 택배로 주문을 하고, 운전석은 저번에도 봤다시피 폐차장에서 사왔죠. 문 전체로 해서. 자, 이 베이지색이 진짜 찾기가 힘들더라고. 이 조수석도 지파츠에 한 개 있었어. 이거 도어 트림만 따로 해서 파는 건 이거 하나 있었고, 운전석은 문까지 해서 산 건데 문이랑 같이 해서 파는 것도 이거 하나밖에 없더라고. 회색이랑 검은색은 많은데 이게 베이지색이 없어. 그래서 내 결국 문이랑 같이 샀잖아. 여기 모양 똑같죠? 여기 보면은 대시보드가 아이서티랑 에이치디랑 똑같아요. 근데 다른 게 뭐냐면은 이렇게 포개해 놓으면 구멍이 좀 다르죠. 아이서티가 좀 위에 있고 에이치디가 조금 밑에 있거든요. 그래서 한, 한 이 부분을 한, 한 이만큼 뚫어줘야 될 것 같은데, 야, 근데 신기한 게 뭔지 알아? 여기는 가죽이 씌워져 있거든요. 이 뒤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가죽이 씌워져 있단 말이야. 근데 이거는 플라스틱이야. 아무것도 없어. 여기 가죽도 없어. 이것도 원가 절감 뭐 그런 건가? 가죽도 원가 절감을 하나? 그것도 도어 트림에? 너무 티나는 거 아니야? 이천칠 년 삼월 이일에 만들었고, 가죽 있는 거. 자, 가죽 없는 거는 이천구 년 이월 원가 절감 맞네. 아니, 가죽을 원가 절감하는 걸 처음 봤네. 이거 내 차 이거 가죽 뜯어낸 건데 이거 안 버리길 잘했다. 이거 대고 여기 딱 구멍, 구멍.
오케이. 음, 자, 이거 뚫는 건 내일 하자. 어, 됐어. 이제 여기만 이제 떼주면 되거든요. 이 부분은. 자, 구멍 한쪽은 운전석은 뚫었습니다. 이거 넣어보면 딱 들어가죠. 여기 한번 나중에 뭐 메꾸면 되고. 자, 이거 조수석은 다 하고 나서 찍을게요. 자, 구멍 내는 거는 다 했고, 이제 이 뒤에 보면은 여기를 좀 다듬어 줘야 될 것 같거든. 왜냐면은 여기 길이는 삼십삼이고 원래 저 보면은 삼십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, 이게 한 일, 일 센티미터 더 길어서 다듬어서 한 조금이라도 좀 다듬어야 되지 않나. 지금 위에 드러낸 가는데 이 구멍도 맞고 나사 구멍. 아, 나 크기가 살짝 작네. 이거 보면은 이 구멍보다 살짝 위에 있죠. 이것도 그렇고. 차에서 조수석을 껴봤는데 살짝 안 맞아. 그래서 이런 튀어나오는 부분들 다 뜯어냈거든요. 이것도 그렇고 이 밑에 차에 가서 달아봐야겠다. 제가 조수석은 끼워봤는데, 그리고 스피커는 이거 그러니까 크기가 크기가 좀 작더라고. 이거 보면은 좀 작죠. 이게 아반떼 거고 이게 좀 운전석 건데 조수석은 조수석은 사서 내가 달아야겠다. 이게 크기가 안 맞아서 안 들어가네. 그리고 이거 이제 끼워보면은 이래 들어가네. 아, 근데 이게 좀 튀어나와 있어가지고, 씨. 이것도 새로 사서, 이거 도색됐으니까 새로 사서 이것도 달 예정입니다. 아, 근데 이쪽은 너무 튀어나온다. 이게 원래 제 도어 트림은 여기 이렇게 이래 이렇게 연결돼 있는데 이거는 여기 들어가서 튀어나오네. 또 창문 내리면 오호. 자, 지금 운전석도 끼웠고, 어? 왜 안 돼? 시동 걸어놨거든요? 안 되는데? 뭐야? 어? 어? 뭔 소리야? 이거 하니까 여, 이거 소리 나는데? 어? 이건 된다. 어? 왜 안 돼? 어? 이것도 안 되는데? 이건 되나? 어, 이건 되네. 이건 되고 이거부터가 안 되네. 이게 스위치가 왜 안 되는지 보니까 이게 다르네. 제 차는 여기 밑에 하나만 비어, 비어 있거든요. 보면은 밑에 한 개만 비어 있는데, 이거 아반떼 거 보면은 위에 두 개가 비어 있어. 그죠? 저거 밑에 비어 있었, 밑에 하나 비어 있었는데 이거는 위에 두 개가 없네. 그래서 안 됐던 거네. 아이씨. 아, 이건 업체 가서 해야 되는데 하려면. 아, 나 참. 창문 스위치 버튼만 일단 빼놓고 어차피 연결해봐야 안 되니까는. 야, 근데 이게 여기 연결을 해야 다른 창문도 할 수가 있구나.
창문 내리면 안 내려져. 올리는 것도 안 되고. 지금 이거 나사만 연결을 해놓은 상태고 여긴 안 했는데 아직 그냥 구멍이 안 맞아. 이거 뚫어야 돼. 여기 보면 안 맞죠. 밑에도 그렇고. 자, 이제 아반떼 에이치디 타시는 분도 이제 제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. 제가 이거 도어 트림 바꾸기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이것도 바꿉니다. 여기 도색하고 이것도 도색할 거고, 여기 이제 가죽 씌워서 다른 색깔로 할 건데 이것도 바꿀 거고, 뭐 그때 바꿀 때 여기 구멍도 막을 거고, 앞으로 도어 트림 작업 계속 할 거라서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십시오. 이 모습 말고 완전히 싹 바꿀 겁니다. 끝.